지금 문제처럼 <clears throat> 자, L1이라는 직선과 이런 식으로 L2가 꼬인 위치에 있다. 즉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형태의 위치에 있다라고 했을 때 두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런 식으로 공통수선의 길이를 우리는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결국 L 위에 A라는 점과 L2 위에 B라는 점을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선은 L1 위의 점 2분의 x-3은 마이너스 2분의 y 플러스 1은 z-2다 보니까 얘를 매개변수 a라고 한다면 a라는 점의 좌표는 2a 플러스 3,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a 플러스 2의 형태가 될 거고, 자, 두 번째 직선 사이 b, 자, b라는 점의 좌표는 뭐라고 표현 가능해? B, 매개변수를 b로 잡으면 2b, 마이너스 b 플러스 4라고 표현이 가능하겠지. 이게 첫 번째야. 각각의 직선 위의 점들을 매개변수로 표현한다가 첫 번째야, 얘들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좌표를 잡은 것 뿐이고 공통수선이야. 그치? 그럼 결국 어떠한 AB라고 하는 이 방향 벡터, 두 점을 지나는 이 방향 벡터와 결국 L1과 L2라는 각각의 직선들이 뭐 하고 있다? 수직하고 있다라는 얘기잖아. 그쵸? 그럼 AB라는 벡터는 어떻게 표현해? B-2A-3, 2B 플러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거 맞아요? 오케이? 그럼 얘와 L1의 방향 벡터인 U1 벡터는 2, 마이너스 2, 1이고요. L2의 방향 벡터는 1, 2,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결국 AB와 U1의 내적이 얼마다? 0이란 식 하나와 AB 벡터와 U2의 내적이 0이다 라는 두 가지 식을 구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치? 맞아요? 그럼 AB 벡터 이거와 이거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2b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아, 연산 귀찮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2는 얼마? 0이라고 하는 첫 번째 AB에 관한 식 하나 나올 테고요. 그치? 두 번째도 얘와 얘를 내적을 하면 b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더하기 4b 플러스 4a 플러스 2 플러스 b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0.
이 두 식을 연립하면 결국 A와 B가 나오겠다라는 거고요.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는 겁니다. 공간도형에서, 공간좌표에서. 이해갑니까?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거는 공통수선. 그래서 직선 위의 점을 뭘 이용해서 표현하자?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표현하자. 그 다음에는 결국 수선이기 때문에 직선의 방향 벡터와 수선이 수직한다라고 하는 내적이 0이라는 조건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라는 겁니다. 이해가죠?